정부가 석탄의 생산량을 단계적으로 줄이기로 하면서 현재까지 남아있는 석탄공사 산하 탄광들의 폐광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지난주 대한석탄공사 노조가 총파업을 결의했는데요. 오늘 이슈앤토크에서 대한석탄공사 노동조합의 최인강 위원장을 스튜디오에 모시고 총파업의 배경과 이유 등에 대해서 자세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원장님 어서 오십시오. 출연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석탄공사 산하의 이 탄광, 광업소 조기 폐광 논의, 퇴직자 보상 논의가 그동안 있었다고 알고는 있는데요. 자, 그렇지만 시간이 문제지 폐광은 현실이다. 위원장님 이렇게 봐야 하는 겁니까?
네, 우리가 그 89년부터 정책으로 석탄산업 합리화를 시행하였습니다.
네.
그래서 347개 탄광이 있었는데 지금 그 석탄산업 합리화로 인한 다 정리가 되고 민영탄광 한 곳하고 대한석탄공사 세 곳하고 이렇게 네 곳이 지금 탄광으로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게 16년부터 기능조정이라는 그런 제도로 도입해가지고 석탄공사는 감원 감산을 계속 추진 중에 있거든요.
네.
그럼 결국은 이제 정부가 가지고 있는 정책은 가스라든가 뭐 어떤 다른 그 연료로 전환하면서 이제 석탄의 기능은 점차 줄임으로써 폐광으로 가는 수순이 맞다고 봐야 되는 것이죠.
네. 자, 이번에 100만 톤 채탄 계획이 발표됐는데요. 이게 시한부 선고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100만 톤이라는 어떤 쿼터에
네.
생산을 다 하게 되면은 석탄공사의 기능을 다 하지 않았느냐.
네.
네, 그런 걸로 인해 가지고 저희들이 이제 아무래도 석탄 기능을 다 함으로써 우리 그 일자리라든가 어떤 그런 것들이, 네. 그래서 그 쿼터 안에 기간에 다 정리될 수 있는 게 2, 3년이지 않겠느냐.
네.
그래서 이제 석탄공사 기능도 그때가 다인 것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예.
그렇군요. 지난주에 태백 장성, 삼척 도계, 전남 화순 석탄공사 노조가 총파업을 의결했습니다. 위원장님, 그 총파업의 배경 그리고 이유는 무엇입니까?
실제로 이렇게 파업까지 온 이유는 우리가 그 16년도부터 기능조정이라는 기간으로 정해져 가지고, 시설 투자라든가, 그 다음에 인원 충원이라든가 이런 게 일절 없는 것이죠.
네.
저희 광산 특성상, 해가 갈수록 신부화되고 탐맥을 찾아서 가는 그런 사업인데, 신부화될수록 시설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굉장히 늘어나는데 인원은 기능조정이라 해가지고 계속 인원을 충원해주지 않으니까 잔존 남아있는 근로자들이 노동 강도가 해가 갈수록 더 심해지고 거기에 따른 이제 중대재해 노출이 크게 돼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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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우리가 그래도 어렵지만 우리 간부들이 막 가슴 깊이 생각했던 거는 국가를 위해서 석탄을 캐면서 어떤 그 희생에 대한 거기에 대한 그 폐광 시기에 우리 간부들의 그런 희생 기여도라든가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합당한 그 생존권 보장이라든가 또 젊으신 분들의 그 이직 그런 문제가 당연히 있을 줄 알았는데 그런 것이 이제 없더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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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2016년도 그 기능조정에 그런 부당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작년 12월에 그 중장기 6차 중장기 계획이 발표가 됐어요.
네. 네.
거기에 보면은 석탄공사 기능조정은 계속 유지하고 아까 말씀하신 어떤 쿼터제 어떤 그런 양에 의하면은 아무런 그런 게 없이 끝난다고 하니 우리 강산 근로자들이 굉장히 분노한, 그래도 정부가 우리 기여도를 인정해 줄 줄 알았는데 그런 것이 안 이루어지니까, 예, 그래서 이렇게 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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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6% 찬성의 총파업 결정도 있었습니다만 조기 폐업에 대한 자체적인 의결도 있었다고요? 그건 무슨 말씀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같은 기능 조정의 맥락으로 봐야 되는데 너무 힘이 들고 하니까 그래서 이번에 그 지금 파업을 하느냐 마느냐 찬반 투표하고 그다음에 조기 폐광 동시 3개 광업소 석탄공사가 보유하고 있는 장성, 도계, 화순 광업소의 동시 폐광도 이렇게 힘들고 이런 어떤 우리 파업으로 인해서 어떤 변화가 없을 경우에 우리가 파업으로 이제 해야 되지 않겠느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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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힘이 드니까 작업이.
네. 네. 지역과 퇴직자에 대한 어떤 보상이나 대책을 마련해야겠지만 조기 폐광의 경우에는 사측은 물론이고 정치권, 중앙정부에서도 또 반기는 부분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하게 되네요.
네, 그래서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폐광을 유도해가지고 할 수도 있겠지만은 이렇게 준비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 우리 지역, 특히 이 강산 지역은 강산이 흥함으로써 이렇게 발전된 도시고 또 기능조정이라든가 석탄산업 합리화로 인해 가지고 자꾸 퇴락하고 있는 지역이 우리 그 강산 지역인데 우리가 지금 파업을 결의하는 하는 순간부터도 지역에서는 같이 동참 의사를 굉장히 크게 밝히고 있습니다.
네. 그러게 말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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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지역의 어떤 그 공동화 현상이라든가 인구 유출이라든가 이런 거에 인한 부담이 정부로 가지 않을까.
네. 네. 알겠습니다. 95년 이후에 폐특법에 의해서 4조 9천억 원. 공적 자금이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대체 산업을 위해서는 8천억 원 이상의 공적 자금이 직접 투자되기도 했는데, 아니 강원랜드 말고는 제대로 된 것이 없다. 이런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대체 산업 왜 이렇게 부족하다고 보십니까?
그래서 제가 말하기는 조금 안 맞는 것 같지만은 제가 알기로는 그 7개 지역 시의장님들 시장님, 군수님들의 협의체, 그 다음에 시의장님들의 협의체를 통해 가지고 계속적으로 이 폐광 대책에 대한 산업이라든가 이런 것을 연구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긴 합니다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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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앞으로 20년 동안 추가적으로 이제 연장이 됐기 때문에 5조 원 정도가 더 공적자금으로 지원이 될 예정인데, 그럼 노동계에서는 앞으로 폐광 이후에 어떤 대책이 필요하다고 보시는지요?
폐광 이후 대책보다는 지금 일본 같은 경우는 현재 100만 톤을 이제 자체로 생산해서 석탄 그 인조 흑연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네. 네.
전환을 모색하는 거죠. 그러니까 석탄의 과거의 연료로서의 역할이 아닌 지금 또 가공을 해가지고 새로운 것을 추출해가지고 쓸 수 있는 거.
네.
일례적인 예로 대한석탄공사 사장으로 부임하신 우리 그 사장님께서는 그 요소수가 한참 어려울 때 석탄에서 가공을 통해 갖고 요소수라든가 어떤 이러한 그 산업의 전환, 이런 산업의 전환을 통해 가지고 석탄공사 유지가 필수할 것이고 또 그게 이루어짐으로써 지역의 인구 유출이라든가 이런 게 안 이루어지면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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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짧은 제 소견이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무튼 일하고 싶은 분들의 일자리는 추후에 다른 곳으로도 또 마련이 꼭 돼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한석탄공사 노조의 최인강 위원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계절이 한겨울로 변했습니다. 내륙과 산지에는 한파특보가 이어지고 있고 내일 아침도 꽤 춥겠는데요. 건강관리 잘해주시고 수도관이나 계량기 점검도 해주셔야겠습니다. 옷차림도 따뜻하게 해주셔야겠습니다. 감기 가능 지수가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영동 일부 지역과 남부 산지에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바람도 강하게 부는 만큼 경각심을 가지고 불씨관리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 영서 지역 영하 16도에서 영하 11도, 영동 지역은 영하 16도에서 영하 7도를 예상되고요. 한낮에는 영서 지역 영상 0도에서 영상 3도, 영동 지역은 영하 3도에서 영상 2도를 예상됩니다. 동해중부 해상에는 풍랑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항해나 조업한 선박들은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절기 우수인 토요일에는 추위가 잠시 주춤하겠지만 다음 주 중반까지는 날은 계속 춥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네, 어느새 얼음이 얇아지는 본격적인 해빙기가 찾아왔습니다. 강원도 소방본부에 따르면 도내에서는 최근 3년간 무려 80여 건의 해빙기 안전사고가 있었는데요. 특히 지난 1일 강릉에서는 썰매를 타던 일가족이 얼음 연못에 빠지는 등의 수난사고가 이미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사전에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해빙기 안전사고, 얼음 출입을 자제하는 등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7시 뉴스 강원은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